제대로 그냥 대화를 하자면 형은 아 중도야. 근데 난 보수에 가까워. 중도 보수에 가까워. 이거는 그냥 이념에 대한 이념에 대한 문제야. 난 진보 쪽은 아닌 것 같아. 난 중도 보수에 가까워. 난 우리나라 경제가 중요하고 우리나라 안보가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이야. 말하는 거가 아니라 너네가 그냥 사람만 따지고 진영 진영 논리로 따지니까 그래. 그런데 지금 보수인데 보수를 응원하기가 힘들어. 어, 보수가 어디 있는지도 모르겠어. 솔직히 말해서. 어, 보수 진영이 난 어디 있는지도 모르겠어. 전쟁 준비하고 전쟁 일으키려고 작업하고 공작하고 어? 그게 무슨 보수야. 그거를 두둔, 전쟁을 일으키려고 한 애들을 두둔하고 있는 게 어떻게 그게 보수야. 전쟁을 일으키려고 하고 전쟁을 하려고 했던 작업했던 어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자기들 먼저 칼차단하고 자기들이 먼저 그거에 대해서 정리를 했어야지. 거기를 어? 두둔하고 감싸고 있고 그게 무슨 보수야.
충격고백 이하늘 보수였다.